리파워 워킹 멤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께 여백의 길 위에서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곳은 여백의 길이 만들어지기 시작할 때 처음 사람들한테 알려지고 사람들과 함께 걸었던 길입니다. 이 길을 시작으로 지금 여백의 길은 전 코스가 약 칠십삼 킬로미터가 완성이 됐습니다. 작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된 여백의 길 만들기가 이제 어느덧 마지막 막바지에 와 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는, 어, 이정표를 그리고 만드는, 설치하는 일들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이 길을 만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어, 저는 이 길을 찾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 리파 워킹화를 신고 변화된 걸음걸이를 걷는 분들과 함께 멋진 길을 걷고 싶었습니다. 기존에 있는 그런 걷기길이 아닌 아직 세상에 없는 특별한 길을 만들고 그 길 위에서 리파워 워킹 멤버들과 함께 걷는 것이 제 꿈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길을 찾았고 오 년 전에 이 길을 발견한 것이죠. 어, 여러분, 지금은 우리 리파워킹 멤버 여러분들께서 거실에서 또 제자리에서 열심히 몸을 만들고 계십니다. 아마 걸음걸이도 바뀌신 분들도 계시겠고 아직 걸음걸이를 바꾸고 있는 그런 분들도 계시리라 생각이 들어집니다. 어, 열심히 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멋진 걸음을 갖게 되었을 때에 저랑 함께 여백의 길 위에서 자신의 걸음, 나의 걸음을 걸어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길을 잘 만들고 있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여러분의 걸음걸이를, 다시 말하면 리파워 워킹, 자기 주도적 걷기 리파워 워킹을 잘 하셔서 바른 걸음을 넘어서 정말 나답게 하는 걸음을 걷는 여러분들로, 어, 이렇게 훈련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걸음걸이는 그 무엇보다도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어, 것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대부분의 문제는 걸음걸이로 해결된다고 믿어왔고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리파워킹 어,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일에 동의해 주셨고 함께 해주시는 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시작하신 것입니다. 저와 함께 시작하신 것이죠. 아, 여러분들과 함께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걸음걸이가 바뀌는 그 날을 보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대한민국을 넘어서 세계인들에게 자기 주도적 걷기 리파워킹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아, 오늘은 이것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는 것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